감정을 꺼내는 건 약함이 아니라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울 수 있다는 건 감정이 살아있다는 뜻이고, 화낼 수 있다는 건 마음이 아직 힘이 있다는 증거예요. 진짜 무서운 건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을 때예요. 그건 마음이 너무 오래 싸워서 반응할 힘이 없어진 상태거든요. 안녕하세요. 우울과 함께 살아가는 오렌지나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울은 왜 우리에게 찾아오는 걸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우울을 갑자기 찾아오는 감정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울은 조용히 천천히 말하지 못한 마음속에서 자라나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웠어요. 참아야지. 그 정도는 누구나 다 겪는 거야. 괜히 말해서 분위기 흐리지 마. 말해봤자 뭐가 달라져? 그런 말들이 우리에게 남긴 건 하나예요. 감정을 말하지 않아야 안전하다. 그래서 우리는 말하지 않고 슬픔보다 밝음을 연기하는데 더 익숙해졌어요. 하지만 감정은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아요. 그 감정들은 내 안에 어딘가에 고여 있다가 우울이라는 이름으로 모습을 바꿔 나타납니다. 우울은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말하지 못한 마음이 쌓이고 표현하지 못한 감정이 눌리고 참는 게 익숙해질수록 우울은 조금씩 자라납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조금씩 스스로를 잃어가는 과정이에요. 분노는 폭발하지만 우울은 침묵 속에서 무너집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모든 게 서서히 꺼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해요. 그냥 멍해요. 아무 감정도 없어요. 그건 감정이 사라진 게 아니라 얼어붙은 거예요. 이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감정을 꺼내는 건 약함이 아니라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울 수 있다는 건 감정이 살아있다는 뜻이고, 화낼 수 있다는 건 마음이 아직 힘이 있다는 증거예요. 진짜 무서운 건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을 때예요. 그건 마음이 너무 오래 싸워서 반응할 힘이 없어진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오늘 울어도 괜찮고 짜증나도 괜찮아요. 그건 당신의 마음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우울은 내가 말하지 못했던, 표현하지 못했던 마음의 잔재예요. 그래서 회복의 첫걸음은 단순해요. 감정을 꺼내는 것. 화가 나면 화났다고, 속상하면 속상하다고, 서운하면 서운하다고 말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마음을 숨쉬게 만듭니다. 말하지 않으면 마음은 점점 좁아지고 표현하지 않으면 생각이 나를 공격해요. 감정을 꺼내는 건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나를 구하는 행동이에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왜 이렇게 쉽게 지치지? 나는 왜 이렇게 자꾸 우울하지? 라고 느끼는 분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감정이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오늘 딱 한 번이라도 당신 마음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오늘은 나도 좀 힘들었어. 그 한마디가 우울을 막는 가장 따뜻한 시작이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렌지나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